10시 30분은 됐을 거야. 1시간 반은 점심이지. 망할 놈의 중간 지점. 시계 보지 마. 아니야. 나중에 보자. 자신이나 신경 쓰자. 10시 50분. 10시 55분일까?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아내가 만들어준 쿠키를 먹으면서 생각하자. 마지막 한 입을 베어 먹으면 이 지긋지긋한 하루도 절반이 간다.
A few moments later.
11시 30분? 그쯤은 됐어. 태양의 각도를 보면 알지. 벌써 11시 45분일지도 몰라. 그래, 보자. 지금이야. 이런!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회사원이 아침에 출근해서 점심시간을 애타게 기다리듯이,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1교시부터 시작해서 점심시간을 애타게 기다리는 것처럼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